최근 개봉한 영화 신명을 두고 민주진보 가치를 둔 두 언론의 갈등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뉴탐사와 열린공감티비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뉴탐사에 몸담고 있는 강진구 기자와 최영민 피디, 열린공감과 같이 제작에 참여한 정천수 사이의 갈등입니다. 이들의 관계에 대해서는 복잡한 사건이 얽혀있기에 일축하고 갈등 상황만 짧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이해하는 선에서 최대한 사실에 부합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삼일부터 제작에 들어간 신명은 오컬트이자 정치 스릴러를 표방하고 있지만 속내용은 사실 순수 창작물이라고 보기엔 누구나 다 연상이 가능한 인물들을 배치하고 실제 내용 또한 예측 가능하게 구성하였습니다. 이것은 팔, 구십 년대 정치판 이야기가 아니라 불과 이, 삼 년 전 지금 살고 있는 우리가 겪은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고증이나 자료가 빈틈없이 쌓여있고 영화를 한 번만 봐도 그 장면이 갖는 의미나 전개 상황을 쉽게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뉴탐사 측은 본인들이 더탐사 시절에 취재한 내용들이 영화에 그대로 들어갔다고 문제를 제기합니다. 단순히 취재 내용을 갖다 썼다는 것이 아니라 영화 제작을 하기 전에 직접 취재를 한 본인들에게 동의를 구하지 않은 것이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문제 제기가 사실이라 가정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법적인 문제입니다. 취재한 영상 파일이 있다면 그것의 소유권이 누구에게 있냐에 따라 책임의 소재가 될 수 있습니다. 취재 파일의 저작권이 개인에게 귀속되는지 아니면 소속 조직에 귀속되는지가 핵심 쟁점이 됩니다. 보통 언론사 소속 기자의 취재물은 업무상 저작물로 보아 회사의 저작권이 귀속되는 경우가 많지만 이들의 경우 독립적인 취재 활동 성격이나 계약 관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강진구 기자나 최영민 피디가 법적 문제를 제기한다면 법원은 저작권 침해 여부와 더불어 취재물이 저작권 주체가 누구인지를 면밀히 따져볼 것입니다. 둘째는 윤리적, 도덕적인 비판입니다. 언론인으로서 자신의 취재물이 동의 없이 상업적 목적으로 사용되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는 언론계 내부에서도 큰 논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논란은 정천수 씨 개인뿐만 아니라 영화 신명의 신뢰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진실 규명을 표방하는 영화가 제작 과정에서 투명성과 윤리 문제를 드러낸다면 과거 열린공감티비와 정천수 씨 간의 갈등이 재조명되고 그 결별의 원인 중 하나였던 투명성 문제가 다시 부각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들의 갈등이 한 번으로 끝나는 일은 없을 듯하며 꽤 지난한 과정일 것입니다. 민주진보 언론으로 활동하는 두 매체가 하루빨리 이번 갈등을 풀어주었으면 하는 염원을 담아 영상을 마칩니다.